오월쯤에 하얗게 핀 마가목 꽃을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마가목 열매가 빨갛게 익어서 다시 올려봅니다. 이 마가목은 처음에 새순이 올라올 적에 그 새순의 모습이 말의 이빨을 닮았다 해서 마아목이라 하던 것이 지금은 마가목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기관지에도 아주 좋은 약이 되는 그러한 목재입니다. 산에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채취를 해서 겨울에 차로 끓여 드시기도 하고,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담금주로도 사용을 많이 하시고 하는데요. 열매뿐만이 아니고 물기가 완전히 그 빠진 뒤에 한겨울에는 잔가지로도 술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마가목 열매의 채취 시기는 시월 중순이 적당한 시기인데 지금은 조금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낮은 곳이라서 싱싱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보다 한 이백 미터 이상 올라가면은 지금 저 밑에 반쯤은 떨어지고 반쯤은 남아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 서리가 내리면 금방 다 떨어져서 이제 나무에 붙은 모습 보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마가목이었습니다.